안녕하세요. 구월 칠일 일요일입니다. 오늘 여섯 번째 영상 포스코DX, 포스코인터내셔널, 포스코엠텍, 포스코스틸리온 이렇게 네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스코 그룹주는 일주일에 한 번씩 일요일마다 보고 있습니다. 맞죠? 예, 그래서 일단 주봉을 좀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봉이 저번 주에 이렇게 음봉이 두 개 나왔었죠? 예, 그래서 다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이차 전지 종목들 포함해서 지금 지수는 그래도 나름 반등하고 있는데 종목들은 거의 다 흑산병을 맞고 있죠. 그래서 음봉이 두 개째고 이번 주도 예, 음봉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일단 저번 주는 한 삼 점 사사 퍼센트 하락이 나왔고, 저저번 주는 구 퍼센트 하락이 나왔고, 이번 주는 이 점 육칠 퍼센트 이렇게 가까이 크게 보면, 좀 크게 보면 음봉이 바디가 그래도 점점점 줄었죠. 예, 그러면 이제 매도세가 그래도 점점 약해지고 있구나 이렇게 받아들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음, 그렇다고 뭐 주봉이 뭐 오 선, 십 선 위에 있는 것도 아니고, 일단 이 밑에 보면 백이십 선 있죠. 어떻게 보면, 예, 일단 포스코 디엑스도 좀 크게 보면, 크게 보면 어떻게 보면 에이비씨가 나오고, 그쵸? 예, 쌍바닥을 찍고 또 작은 삼각형 조정 쌍바닥을 찍고 있는 모양같이 보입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이겨내야, 예, 그리고 나서 주봉상 이십 선을 회복을 해야 그때 이제 본격적으로 상승을 할 수 있겠죠. 예, 근데 이제 일봉으로 좀 보게 되면 일단 과거에 주봉상으로는 그렇게 보이지만 일봉상으로 보게 되면 일단 이렇게 하나의 파동이 나온 거죠. 예, 하나의 파동이 나왔고, 예, 에이비씨, 에이비씨가 눈에 보이죠. 예, 그러고 나서 그냥 가지면 좋겠지만 지금 쌍바닥을 찍고 있는 그런 모양새로 보이거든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바닥에서도, 예, 바닥에서도 바닥 시그널, 일봉에서도, 예, 바닥 시그널 캔들이 나오지도 않았고, 우리는 지금 일단 포스코 디엑스는 이렇게 보고 있는 거죠. 에이비씨가 나오고, 예, 쌍바닥을 찍고 있는 게 아닌가. 근데 조금 더 이탈을 했죠. 예, 포스코홀딩스랑 비슷합니다. 조금 더 이탈을 했는데 아직까지는 좀 더 지켜봐야죠. 예, 그리고 포스코 디엑스도 우리가 바닥이라고 확인할 수 있는 거는 뭐라 그랬죠? 예, 이십 선, 요 이십 선 노란 선 보이시죠? 요게 이제 상승으로 바닥을 찍고 상승으로 올라가는 요 라인 밑둥이죠. 예, 여기를 우리가 바닥으로 예측할 수도 있는 자리까지 내려왔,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는 그래도 기술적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 예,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제가 오늘 이차전 종목도 보면서 거의 다 이런 얘기 했던 것 같아요. 예. 거의 이제 바닥이 거의 다 오지 않았겠나. 주봉상 흑산병도 나왔고, 포스코 디엑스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그런 자리에 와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포스코 인터내셔널도 마찬가지죠. 예, 얘도 마찬가지로 주봉상 보게 되면 뭐 조금 틀릴 수는 있겠지만 얘도, 예, 일단 이번 주에는 그나마 양봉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래서 뭐 오선을 지켰나요? 예, 사만 팔천육백육십 원. 예. 오선 정도는 지금 지지하고 있는 것 같은데, 얘도 주봉상 크게 보면 한번 파동이 나오고, 예, 쭉 빠진 거죠. 예. 그리고 최근에 여기까지 빠졌는데 최근에 그나마 작은 파동 하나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일봉상 보게 되면 이거죠. 음. 하나의 파동이 나왔으니까, 예, 에이비씨 나오고, 예. 나름 요게 쌍바닥이라고 봤지만, 예, 다시 한번 여기 라인까지도 찍을 수는 있는데 아직까지 여기까지 내려오지 않았죠. 예. 완만하게 가니까 한번 눌린 거예요. 눌렸다가 재상승 시도하려다가 다시 한번 쌍바닥을 찍고 있는 모양인데, 음. 지금 자리는 특별히 뭐 다음 주부터 상승이다 아니다라고는 마-, 아니다라고도 말하기도 애매하고 지금 박스권에 갇혀 있는 거죠. 예, 지금 어떻게 보면, 음, 여기 이십 선이 약간 꺾이는 자리, 여기에 이제 저항에 부딪히고, 예, 이십 선 요 밑둥까지 내려와서 어떻게 보면 크게 보면은 요런 박스권에 지금 갇혀 있는 상황이죠. 예. 요 라인에서 이제 어떻게 위로 치든 밑으로 치든 이제 올라가 줘야 되는데, 지금은 계속 그냥, 음, 어떻게 보면 갇혀 있는 거죠. 예, 갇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원래는 이제 요 라인, 요런, 요 라인을 좀 지켜주고 갔으면 더 좋았을 텐데, 예, 여기도 좀 깨진 상황이고 하기 때문에 저번 주가 좀 아쉬웠죠. 예, 일단 포스코 인터내셔널은 저번 주가 조금 아쉬운데, 그래도 뭐 거래량이 실리고 빠진 것도 아니고 그런 거기 때문에 일단 포스코 인터내셔널도 홀딩을 할게요. 예, 일단 이 파동을 믿어야 됩니다. 예, 이 파동을 믿고 저점이 여기 찍었으니까 여기서 어떻게, 어떻게든 계속 싸우고 있는 와-, 과정인데, 이십 선을 회복하는 장대 양봉이 저번 주에 한번 이렇게 나왔었는데, 예, 그쵸? 예, 요 봉이 어떻게 보면 좀 괜찮은 봉인데 거래량이 실리지 않다 보니까 신뢰도가 좀 떨어지면서 밀렸죠. 예. 그래서 조금 더 홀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 일 차 파동 나왔고 이 차 파동 바닥은 찍었는데 기간 조정이 조금 더 필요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예. 포스코엠텍도 마찬가지죠. 예, 주봉상 보게 되면 예, 얘도 마찬가지로 음봉 세 개가 나오고 이십 선까지 닿죠. 그래서 얘도 에이비씨 지그재그 모양으로 일단 나왔기 때문에 어, 이번 주가 그래도 기술적 반등이 나와야 되는 자리가 아닌가 싶습니다. 거래량이 확 줄었죠. 예, 거래량이 확 줄었습니다. 예. 일봉으로 보면 일단 얘도 뭐 그냥 작은 파동이든 하나의 파동이 나왔다라고 보고 에이비씨, 예, 에이비씨 진행 중이다. 이십 선을 회복해야 돼요. 그리고 바닥에서 이렇게 쌍바닥이 한 번 더 나올 수도 있다라는 거, 그거만 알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쌍바닥이 나올 것이고 그냥 돌파하지 못할 겁니다. 이십 선의 기울기가 강력하기 때문에, 예. 이때 왜 올린 거야, 그쵸? 이때 음봉이 많아가지고 제가 좀 지저분하게 움직인다 그랬는데 결론은 쑥 다 빠지네요. 예. 자, 다음은 포스코스틸리온. 예, 얘도 마찬가지죠. 예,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봉상 얘도 음봉이 세 개가 나왔는데 어떻게 보면 이게 좀 바닥 시그널이 될 수도 있는 모양이 나왔네요. 일단 예. 음봉 세 개 맞고 밑꼬리 달고 일단 양봉을 만들어 냈는데 조금 더 양봉이 바디가 두꺼웠으면 좀 더 신뢰감이 있을 텐데 조금 아쉽긴 합니다. 예, 일봉으로 보게 되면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계속 말씀드린 거랑 똑같아요. 그냥 일단 하나의 파동은 나왔어요. 예, 나왔고 저점까지 찍었어. 예, 찍었는데 내리는 각도가 너무 좋, 강하다 보니까 예, 완만하게 간 거죠. 완만하게 가다가 요 이십 선 꺾이는 자리에서 한번 부딪히고, 예, 여기가 강력한 저항대니까 부딪히고 한번 빼는 거죠. 예, 뺐다가 다시 한번 상승할 때가 진정한 상승인데 그때가 언제냐면 이십 선을 예, 회복하는 양봉이 섰을 때예요. 그래서 아직은 알 수는 없는데 요 밑에 보면 이백사십 선 있죠. 예, 여기를 깨지 않고 올라가는 게 좋겠죠. 그나마 오 선 위에 있네요. 얘는 예, 오 선 위에 있습니다. 그나마 예. 아직은 알 수 없다. 일단 이십 선을 회복해 주어야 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여기서 이제 에이비씨가 나왔고, 예, 에이비씨가 나오고 쌍바닥을 친 것 같기도 하고 쓰리바닥을 친 것 같기도 한데 아직은 알 수 없습니다. 이십 선 회복하는 모양이 나와줘야 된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포스코 그룹주 이렇게 네 종목을 봤는데 이번 주는 뭐 특별한 게 없습니다. 대신 예, 이번 주는 기대해 볼 수 있는 모양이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주봉상 삼 주간 조정 받았으니까 이번 주는 뭔가 한번 기술적 반등이 나오리라고 보여집니다. 다음 주는 좀 더, 예, 상승이 나와서 좀 더 기쁜 마음으로 영상을 찍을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예. 자, 요렇게 보고 마무리 하겠습니다.